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어, 저는 요즘 사무실이랑 집에 책장에 아, 책이 너무 넘쳐나서 고민이에요. 공간이 너무 없고, 제가 그 만화 사업을 또 하고 있다 보니까 만화책 같은 것들도 자료로 많이 수집을 하고 또 무슨 뭐 기술서적 같은 것들도 많이 사서 보는 편인데, 근데 이런 책들이 전부 이북으로도 나오는 게 아니어서 종이책을 사서 봐야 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종이책을 사는데 집에 이제 더 이상 공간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책이 넘치면 어떻게 처리하시나요? 요즘은 이제 뭐 알라딘이나 yes24 이런 데서도 중고서적 매입을 해주니까 뭐 그런 데 넘긴다던가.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자료로 갖고도 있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아, 스캔을 생각해 봤어요. 근데 이제 인터넷에 예전에 그 북 스캔 서비스가 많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찾아보니까 그게 무슨 저작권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없어졌고, 그나마 있었을 때도 가격이 굉장히 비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직접 스캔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어, 혹시 책 스캔 해보셨나요? 책 복사는 많이 해보셨죠? 책 복사할 때 이렇게 한 장씩 펴가지고 복사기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복사해 보신 경험은 있으시죠? 근데 책을 한 장 한 장 스캔을 그렇게 한다는 게 막 몇백 권씩 스캔을 그렇게는 도저히 못할 짓이죠, 그거는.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찾다가 결국 북스캐너라는 걸 찾아보게 됐습니다. 뭐 북스캐너 혹은 문서 스캐너라고도 하는데, 어, 문서 더미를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스캔을 해주는 그런 기계예요. 얘는 후지쯔에서 나온 iX500이라는 문서 스캐너입니다. 문서 스캐너라는 게 워낙 뭐 다양하게 나와 있지가 않고, 이 후지쯔 이 모델도 나온 지가 좀 됐는데도 이 후속 모델, 뭐 더 상위 모델 이런 게 나오질 않았어요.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후지쯔에서는 가장 최상위 모델의 문서 스캐너로 알고 있습니다. 이 모델 이전에 굉장히 옛날에 제가 문서 스캐너를 한번 캐논 거였나 코닥 거였나 뭐 하나를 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발전했어요. 예전부터 이런 기계들은 많이 있었지만 후지쯔 iX 오백은 책을 스캔할 때 굉장히 많은 편의 기능을 제공해주는 기계입니다. 이 iX 오백 보시면 어, 굉장히 사이즈가 아담하죠? 뭐 평상시에 보관할 때는 이렇게 작게 보관을 하다가 사용을 할 때는 펼칩니다. 이렇게 앞뒤로 펼쳐집니다. 어, 그러면 꽤 긴 형태의 문서 스캐너가 되는데, 문서를 이쪽으로 집어넣으면 이쪽으로 토해내는 그런 방식인 거고, 이렇게 문서가 여기를 거치면서 양면 스캔이 돼요. 뭐 컬러 스캔도 되고 양면 스캔도 돼서 웬만한 뭐 책들은 무리 없이 스캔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스캔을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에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같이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 후지쯔에서는 맥이랑 윈도우를 다 동시에 잘 지원하고 있고요. 인터페이스도 동일하니까 사용하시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 맥북 프로에 설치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설치 프로그램을 시작을 하면 이렇게 스캐너를 전원을 연결해 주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케이블을 꽂으라고 돼 있네요. 이 스캐너가 와이파이로 원래 스캔이 됩니다. 아, 그게 굉장히 편리한 점이거든요. 유에스비 케이블을 꽂아 놓지 않아도 컴퓨터하고 한번 설정을 해 놓으면 와이파이로 스캔이 되는데, 처음에 설치할 때 한 번은 유에스비를 연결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이 스캐너가 자동으로 이제 와이파이들을 잡게 되겠죠.
어, 스캐너 이 기계상에는 버튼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른 버튼이 없어요. 그래서 뭐 설정이나 이런 거는 컴퓨터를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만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해 가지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꽂고 다음 단계 눌러보시면 이제 뚜껑을 열고, 뚜껑 <laughs> 미리 열어놨죠 제가. 네, 스캔 버튼 파란색으로 들어와 있고, 그리고 독에 그 윈도우에서는 요, 요 밑에 작업 표시줄이 되겠죠. 거기에 요 S자가 파란색으로 표시되는지 확인해라. 그래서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지금 다음 눌러주시게 되면 연결 끝입니다. 설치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하고선 이제 무선으로 스캔할 거냐고 물어봐요. 바로 설치 누르시면 이것도 간단해요. 그냥 연결하시겠습니까? 예, 설치가 끝날 겁니다. 아, 모바일로도 참 스캔할 수 있어요. 본인이 갖고 있는 핸드폰이나 타블렛 같은 곳으로 바로 스캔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까지는 오늘은 안 하기로 하고요. 일단은 컴퓨터하고 연결을 했어요. 아, 그럼 이제 저 스캔을 하기 전에 스캔을 할 책들을, 책들을 준비를 해야죠. 제가 몇 가지 책을 지금 골라놨는데, 이제 세계대전 Z, 월드워 Z, 이 영화, 영화로도 나왔었죠. 이 소설책이 원래 원작인데 소설이 워낙 히트를 했었어요. 이런 소설책 같은 경우는 종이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누렇게 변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변색이 되기 전에 제가 잘라가지고 이북으로 스캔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미생 같은 거, 미생은 워낙 뭐 여러 번 많이 보기도 했고, 아, 이제 잘라버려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잡지책들 뭐 여러 가지 샘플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런 소설책, 뭐 만화책, 뭐 잡지책, 뭐 여러 가지 종류를 한번 잘라서 스캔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책을 자르기 전에는 이제 겉표지를 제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이렇게 어, 이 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체로 붙어 있는데, 어, 어떤 경우는 책 겉표지가 따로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다 붙어 있네. 오늘 자를 건 어째 다 붙어 있다. 이제 잘라보도록 할게요. 보통 책들이 여기 이제 풀로 해가지고 떡제본이라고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 떡제본을 잘 제거를 해야 돼요. 떡제본이 제거되는 그 깊이까지 잘 잘라줘야 되는데, 너무 깊이 자르면 또 본문이 잘릴 것이고, 너무 얕게 자르면 제본이 떡이 남아가지고 나중에 그 스캐너 스캔 돌릴 때 이렇게 페이지끼리 붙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이런 작두 같은 건 갖고 계시죠? 다들 뭐 집에 하나씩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농담이고요. 저희는 이렇게 뭐 책 같은 거를 만질 일이 많이 있어서 어, 작두를 갖고 있습니다. 어, 아마 작두를 갖고 계시다고 해도 요거보다 좀 작은 거, 왜 사진집 같은 데서 사진 자를 때 쓰는 그렇게 칼날 자체가 이렇게 손잡이어서 내리는 그런 작두 갖고 계신데, 그런 걸로는 책 자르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좀 두께가 있는 걸 자를 수 있는 이런 일자 칼날로 내려오는 작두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장치 걸고요. 오, 이 책, 이 책이 좀 두꺼워. 잡아주는 가이드를 잘 대주셔야 돼요. 책이 자를 때요, 요 칼날에 시작하는 지점서부터 끝나는 지점까지 딱 일자로 반듯하게 잘 잘리는 게 아니라 잘리면서 좀 밀려나요. 그래가지고 요 가이드를 바짝 잘 대주셔야 되는데 거의 균일하게 잘릴 수 있게 다 붙였으면은, 자, 꽉 잡습니다. 밀려나지 않게 꽉 잡습니다. 잘라볼게요. 어, 밀리네. 밀린다, 밀린다. 어, 잘린 거 보면 어느 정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휠 수밖에 없는데 뒤로 갈수록 먹어 들어온다라는 거를 좀 감안해 가지고 마진을 좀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쫙 제본 부분이 다 깨끗하게 잘려 나갔죠. 여러 번 자르다 보니까 이제 좀 익숙해졌어요. 아, 처음엔 이거 본문 잘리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얇게 자르다가 더 곤란한 상황에 빠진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번엔 미생 만화책 잘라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미생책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아, 절대 제가 미생이 싫어가지고 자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윤태호 작가님 죄송합니다. 이 미생책은 또 책 재질이 두껍네. 이것도 잘 잘리기는 했지만 겉으로 갈수록 제본이 풀 양이 많다 보니까 앞쪽 페이지로 가니까 조금 몇 장은 붙었네요. 이런 거 손으로 떼주면 됩니다. 제일 겉표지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좀 떼야 되더라고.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스캔스냅 매니저에 가서 몇 가지 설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졌다고 뜨고요. 어, 오른쪽 클릭해 보시면 여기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스캔스냅 프로그램을 보시면 뭐 추천, 작은 파일, 고화질, 사용자 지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자세히 본인이 원하는 대로 들어가기 위해서 사용자 지정을 누르시고 다른 거는 별로 상관없고요. 요 스캐닝 모드, 이미지 화질, 이미지 화질 제가 슈퍼 파인으로 골라놨는데 제가 여러 번 스캔을 해보니까요, 어, 컬러로 스캔을 하는 게 일단 좋고요. 왜냐하면 흑백 책이라도 뭐 만화책 같은 경우는 흑백이 많지만 강제 흑백 모드로 하게 되면은 그게 약간 책의 그런 미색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싹 사라지고 정말 black and white로 강제가 돼가지고 어, 굉장히 느낌이 거칠거칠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어, 그냥 컬러로 스캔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컬러로 삼백 디피아이 정도면 저희가 그 아이패드 같은 거에서 열어서 보기에 화질도 별로 문제가 없고 용량도 적당한 것 같아요. 이거는 입맛에 따라서 뭐 고르시는 거니까 저는 슈퍼 파인, 컬러 삼백 디피아이, 흑백 육백 디피아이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컬러 모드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동 컬러 검출이라는 거는 흑백 원고를 넣으면 흑백으로 자동으로 되고 뭐 컬러를 넣으면 컬러로 나온다는 건데 어, 저는 무조건 컬러로 강제를 하겠고요. 그리고 양면 스캔 할 거고요. 이미지 회전은 회전하지 않음. 왜냐하면 이제 딱 맞춰가지고 맞는 방향으로 집어넣을 건데 가끔씩 이제 옆으로 넣고 싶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뭐 또 완전 뒤집어서 넣고 싶은 분도 있을 거니까 그럴 때만 쓰시는 겁니다. 회전하지 않는 걸로 하고, 빈 페이지를 자동으로 제거합니다 하는데 빈 페이지 자동 제거는 안 할게요. 왜냐하면 이렇게 책들의 안, 이거 뭐라 그러지? 속지? 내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이거 빈 페이지 자동 제거를 해버리면 요 내지를 제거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스캔을 해놓은 책에서도 요 내지는 있는 편이 더, 아, 그래도 한 단락이 넘어가는구나 이런 느낌이 나니까 내지는 남겨놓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스캔이 종료된 후에도 스캐닝을 계속합니다는 뭐냐면, 저희가 이런 두꺼운 책을 이 문서 공급기에 한 번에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옵션을 켜놔야 앞부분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이렇게 분할을 해가지고 넣어도 이게 한 파일로, 한, 한 개의 pdf 파일로 나오게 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러니까 켜놔야겠죠. 자, 요 정도면은 스캐닝 모드 어, 설정은 다 한 거고요. 적용 눌러주시고 나머지는 요 기기에서 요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요 버튼을 누르면 방금 설정한 모드대로 스캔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시험 삼아서 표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 이거의 올바른 스캔 방향은 이렇게 정면에서, 정면에서 책을 봤을 때 요거를 그대로 뒤집은 이런 방향입니다. 요게 정방향으로 집어넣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딱 가이드를 사이즈를 딱 맞춰주고 이렇게 세팅이 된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면 쭉. 아, 근데 방금 보셨다시피 이 페이지는 에러가 났죠. 제가 에러가 날 줄 알고 넣은 거예요. 에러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보면 이 책 날개가 있잖아요. 책 날개가 있어서 요거는 이렇게 접힌 채로 들어가면 이게 두 장으로 인식을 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서 공급기에는 요게 두 장으로 인식이 되는 바람에 에러가 뜬 겁니다. 그리고 요, 요 두께가 아무래도 두께가 일정치 않고 요 책 날개 부분이 좀 짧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서도 약간 삐딱해졌어요. 그래서 요런 페이지 같은 경우는 요 책 날개를 잘라 버리시던가 아니면 요걸 핀 채로 이렇게 뭐 다른 방향으로 스캔을 하던가 하는 게 좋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요 옆 방향으로 스캔을 한번 해 놓을게요. 나중에 요거는 돌리면 돼요. 요 방향으로 스캔을 네. 이렇게 하면은 스캔이 말짱하게 들어갔죠. 첫 페이지를 지금부터 스캔해 볼게요. 본 내용이 더 중요하니까. 이게 첫 페이지인데 이 첫 페이지를 이렇게 뒤집어서 꼽습니다. 얹어 놓으시고, 아, 좀, 좀 덜어내야 되겠다. 덜어내고 한 백 페이지까지, 한 백 페이지 정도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자, 누를게요. 꽤 빠른 속도로 스캔이 되죠. 거기다가 이런 텍스트 책, 뭐 소설책이나 아니면은 특히 제가 이제 기술서적 같은 거 스캔할 때 굉장히 편하다고 느꼈던 게, 이렇게 스캔을 하고 나면 나중에 이게 검색 가능한 PDF로 변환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검색 가능한 PDF로 변환을 해두면 어, 저희가 기술서적 중에 뭐 어떤 발췌해서 찾아봐야 될 부분이 있을 때 검색을 하면 검색이 됩니다. 완전 이북이죠, 이북. 종이책이 완전 이북화 되는 겁니다. 이런 출판된 프린팅된 글씨들은 인식률도 뭐 완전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손글씨가 아니기 때문에 인식률이 백 퍼센트여서 어, 뭐 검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뭐 종이책이나 문서 자료를 그 텍스트 파일화 시키는 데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백 페이지 스캔하는데 시간이 얼마 걸렸나요? 시간이 얼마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잠깐 중단됐더라도 화면에 이제 연속, 연속할 거냐고 물어보죠? 화면에 있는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연속 스캔이 됩니다.
이 책이 좀 페이지 수가 길어요. 오백 페이지가 넘네. 오백삼십 몇 페이지입니다. 근데 재미는 있어요. 이 책 되게 재미있습니다. 월드워 Z 영화는 저는 별로 재미없게 봤었는데 영화보다 소설이 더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영화랑 소설이랑 별로 상관없어요. 그 모티브만 그대로 차용해서 한 거라서. 어, 저는 요즘 이제 책을 이제 아이패드나 뭐 이북으로 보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가능하면 좀 책이 이북으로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책이 이북으로 잘 안 나오죠. 많은 책들이 그냥 종이책으로만 나옵니다. 이북을 왜 안 만드는 걸까요? 내 생각에는 이북을 만들어버리면 복제가 되어버리기 쉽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닐까. 그래가지고 신간은 이북으로 잘 안 나오고 조금 이제 시기가 좀 지나면 이북으로 만들기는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사백칠십팔 페이지 스캔했고요. 지금 한 장에 일 초? 일 초도 안 걸리는 것 같지. 마지막 뒷페이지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 책 한 권이 스캔 끝. 이렇게 한 다음에 스캐닝 종료를 눌러줄게요. 스캐닝 종료를 누르게 되면 물어봐요. 이제 scan to folder 해가지고 파일로 저장을 하면 되겠죠. 파일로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한 다음에 여기 기본으로 제가 PDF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낱장 제이피지로 뭐 스캔을 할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PDF로 해놔야 묶음 파일 하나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아크로벳 같은 pdf 에디터 들어가 가지고 아까 이제 옆으로 스캔한 페이지 같은 거는 싹 돌려놓고 하면은 이제 완벽한 완벽한 이북 파일이 탄생합니다. 그 뭐 pdf 파일에서 뭐 epub 파일이나 이런 걸로 변환해 가지고 뭐 아이패드 같은 데서 보기 좋게 해 놓으실 수도 있고요. 저는 이제 드롭박스나 이런 그 클라우드 같은 데 올려놓고 거기서 이제 pdf 파일 읽어가지고 많이 읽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미생을 한번 스캔해 볼 건데요. 미생은 한번 시간을 재볼까요? 대략 삼백 페이지가 살짝 넘네요. 삼백육 페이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시간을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어? 에러 발생! 에러 발생! 내지하고 이게 하나 붙어 있었어요. 아까 자를 때 제가 그림 안 잘리게 하려고 얇게 자르다 보니까 이런 일이 또 발생하네요. 다시 처음부터 시간을 재보겠습니다. 방금 겹쳐서 스캔된 부분은 그냥 버리겠다고 버리기 선택하시면 됩니다. 시작! 여기 스캔을 막 미친 듯이 하고 있고 와이파이로 컴퓨터로 스캔된 파일들이 넘어오고 있습니다.
오, 오. 끝! 끝! 사 분 십일 초 이구. 사 분 십일 초가 나왔는데 이 중에 제가 아까 두 번 정도 중간에 다음 분량을 넣다가 시간을 좀 몇 초 까먹었어요. 지금 사 분, 사 분 조금 넘는 시간이 걸렸는데 페이지 수가 삼백 페이지가 넘는 걸 감안하면 한 페이지 스캔하는데 일 초가 채 안 걸렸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괜찮지 않습니까, 속도? 사실 뭐 한 권, 두 권 스캔할 때는 그렇게 감사한지 몰랐는데 이게 제가 막 만화책장에 있는 그 시리즈를 막 열 권짜리, 스무 권짜리 막 스캔을 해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편리한 게 없어요. 여러모로 저는 굉장히 편리하게 잘 쓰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책장에 책들을 차차 줄여나갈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궁금하신 게 얼마나 사이즈의 책까지 스캔이 가능한가 보실 텐데, 이 지금 이 뭐야, 매종? 이 매종 이 책은 꽤 크네요, 사이즈가. 잡지, 원래 여성 잡지가 사이즈가 이렇게 큰 건가? 요 문서 공급기에 간신히, 정말 간신히 들어갈 것 같은데? 요게 되면은 거의 사실 출간되어 있는 거의 모든 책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큰 책 아니면. 오, 오, 무리 없이 잘 들어옵니다. 공급기에서 약간, 약간 울게 들어가. 너무 타이트하다 보니까 문서 들어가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걸로는 보이는데 문제는 없네요. 요 여성, 요 여성 잡지 사이즈가 스캐너에 딱 한계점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스캐너가 스캐너마다 왜 그 스캔 질이 좀 많이 다르잖아요. 옛날 스캐너들은 같은 삼백 디피아이라도 좀 질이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아이엑스 오백은 스캔된 결과물 질도 나쁘지 않아요. 꽤 괜찮습니다. 제가 그 아이패드 같은 요즘 좀 화질 좋은 타블렛으로 보면 되게 작은 글씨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오! 끝났습니다. 스캔 끝! 예, 오늘 이렇게 후지쯔의 iX500 문서 스캐너로 책을 스캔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아, 공간 때문에 책을 어쩔 수 없이 어떻게 처분을 해야 되는데 요 내용 때문에 또 못 버리고 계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종이는 버리더라도 요 내용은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갖고 계실 수 있으니까 어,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이게 와이파이로 또 전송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뭐 컴퓨터에 꼭 꽂아놓지 않아도 뭐 어디 저쪽 뭐 다른 곳에 놔도 와이파이가 닿는 곳이라면 연결이 되니까 사용도 굉장히 편리하고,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스캔되고 뭐 나머지도 웬만한 것들은 다 자동으로 되고요. 그리고 또 안 쓰시고 보관할 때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딱 접어서 닫아두면 굉장히 아담합니다. 어, 요거 사이즈 제가, 제가 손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도 이렇게 손으로 딱, 어, 다 커버가 될 정도의 사이즈니까 굉장히 아담합니다. 그래서 보관도 굉장히 간편하고, 그러니까 쓰실 때만 이렇게 열어가지고 쓰시면 되고, 뭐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은 스캐너인 것 같아요. 뭐 이 후속 모델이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이천십팔 년 일월 현재까지는 이게 가장 후지츠에서는 가장 좋은 스캐너고, 다른 회사들은 대부분의 문서 스캐너가 단종됐어요. 이게 별로 수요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이게 그렇게 어, 신제품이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후지츠의 iX500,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추천할 만한 문서 스캐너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방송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